가는 길에 편의점 들릴 거야. 그럼 씨유에서 편스토랑 그 복돼지라면 밀키트 있으면 리뷰 좀요.
이게 뭐야? 복돼지라면은 뭐야? 안녕하세요. 아, 저 혹시 그 뭐지? 그 이경규가 만든 복돼지, 어.
복돼지면이요? 나, 다 나갔어요.
다 나갔어요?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무슨 씨유 어플이 있대. 아, 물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
뭐예요?
아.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무엇을 먹어볼 거냐? 바로 아까 편의점에서 사온 요 녀석을 먹어볼 건데요. 이경규 씨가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뽀얀 돼지국밥엔 밥보다 라면, 복돼지면, 돼지고기 트, 토핑이 들어있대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으려면 물이 필요하겠죠? 일단 물. 으짜. 기다려주고, 기다리는 동안 저는 빼빼로를 먹도록 할 거예요. 아이고, 이뻐, 우리 아가. 먼저 물 깎아줘야겠네? 아유, 맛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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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손. 헐. 무시당했다. 안에 내용물이 뭐가 들었는지 먼저 볼게요. 사리면인가? 어머, 라면 사리. 돼지고기 토핑. 그 다음에 다진 양념, 다대기, 국밥 전용, 분말 스프, 채소 향미유, 건조 파. 요렇게가 들어있고요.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음, 정확하게 먹을게요. 첫 번째, 용기에 라면 사리와 분말 스프, 동결 건조파 토핑을 넣고 뜨거운 물을 내부 표시선까지 넣어주세요. 음, 여기까지.
파, 다음 돼지고기 토핑. 으아. 으아. 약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아, 됐다. 아, 해냈어. 음, 돼지고기 냄새. 수육 냄새 나요, 수육. 음, 약간 사리곰탕 냄새인데? 저는 라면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반 정도 넣어볼게요. 이만큼만 넣어주고요. 전자레인지 넣고 사 분 정도 돌려주래요. 사 분. 사 분 넣고 돌리고. 우리는 그동안 이거는 어떠시죠? 별로야? 이거 줘? 이거 엄마 먹을까? 다 됐다. 태풍이 앉아있어. 앉아. 기다려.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다가 저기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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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태풍이 하트 하트. 자, 일단 냄새는 괜찮지? 일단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어? 어, 이거 맛 괜찮은데? 고기 퀄리티도 괜찮아요. 음, 진짜. 그럼 이걸 먹, 넣어볼까요? 다진 양념장, 국밥용 다대기. 다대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엄청 살짝 좀 짜다. 일단은 넣고 색깔이 좀 빨개지고 있죠? 음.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 밥 말아 먹고 싶다, 여기다가. 어, 진짜 괜찮은데? 삼천오백 원짜리 편의점 국밥. 근데 바깥에 같은 시간에 오천 원짜리 국밥이 있다 하면 무조건 오천 원짜리 국밥을 먹을 건데, 닫혀 있으면 이거에 삼각김밥 가능합니다. 아, 근데 국물은 진짜 괜찮아요. 다대기를 넣었는데 확 맛이 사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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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태풍이 뭐가 그렇게 화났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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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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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풍이는 까까 앉아서 화났어? 왜? 맞구나. 본론으로 넘어오면 맛은 있어요. 확실히 맛은 있어. 그 이경규 씨가 국물의 맛을 참 너무 잘 잡는 것 같아요. 꼬꼬면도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어, 진짜 이거 해장 간단하게 술, 술 한 잔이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사 먹을 의향이 있냐라고 물어보면 있다입니다. 사 먹을 의향은 있는데 새벽에 문 안 열고 국밥집이 없을 때는 인정. 근데 굳이 국밥을 먹으러 이걸 먹진 않겠다. 열린 데 하나도 없을 때 국밥이 너무 먹고 싶을 때 먹을 만한? 근데 맛있긴 해요. 어, 맛있긴 맛있어. 태풍아, 화났어? 화났어, 삐졌어. <laughs> 다음 생엔 꼭 사람으로 태어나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렴. 그럼 안녕.